네. 이거 올해는 또 윤택 씨가 심어놓은 옥수수를 먹겠네요. 예?
어허. 잘만 열리면 뭐 지화자 좋다죠. 자, 예.
가지를 심고
잘 키운 가지 따가지 마세요. 잘 익은 가지 따가지고 <laughs> 가지 마세요.
이제 가지는 됐고요.
가지는 됐고,
네. 이거는 오이.
오이.
네.
오이 노래도 있죠. 잘 키운 오이 따 오이소. <laughs> 이게 제가 만든 노래예요. 예.
운반 낼 게 많네요.
이걸 다 누가 다 드신대요?
근데 이렇게 심어놓으면 지인들이 오면 많이 따가요.
예.
따가는 사람들이 여기서 먹은 맛하고 집에 가서 먹은 맛하고는 또 틀리다는 거예요.
다르죠.
네.
아, 진짜 다르죠. 그럼요. 이게 이곳의 물과 바람 그리고 촥 뚫려 있는 곳, 햇빛이 딱 어우러져서 만들어내는 그 맛, 이런 게 딱 어우러졌는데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. 이제 자연인 형님도 그 맛을 너무 알아버려가지고 이곳을 떠날 수가 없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둘이 하니까 금방 하죠?
그러죠. 이거 혼자 살려면 한없이 해야 돼요, 이거.
예. 예. 한없이 끝도 없이요.
네.